자, 두 분은 이제 삼십 분 동안 토마토 베이스 해산물 요리를 만드셔야 합니다. 자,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조커님 화이팅입니다.
어, 어, 화이팅이에요!
예, 예.
지금부터 요리를 시작하세요.
아우, 자, 떨린다.
이게 또 지켜보는 맛이 있네.
네.
야.
오, 저런 기술, 저런 기술 이제, 예.
오.
작두 기술이잖아요. 칼 이렇게 안 들고 이렇게 그냥 찍어내리는 거.
와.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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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laughs>
어, 너무 좋은데, 저거?
지금 조커가 컨디션이 좋습니다. 기세도 좋고 좋은데 그래도 우리가 엄연히 벽은 좀 존재를 하거든요.
네.
그럼요.
근데 그 벽을 과연 얼마나 깰 수 있을 것인가. 그게 오늘의 포인트가 아닌가.
뭘 만드실라나.
저는 오늘 손님들이 먹지 않기 때문에 맨손으로 하겠습니다. 야생감 있게.
아, 야생감 있게.
어.
손은 잘 닦으셨죠?
네, 잘 닦았습니다.
네, 네, 네.
조개를 안 쓰시고 다시 육수만 하시네요.
오징어를.
근데 셰프님들께 궁금한 게 오징어를 껍데기를 꼭 벗겨서 써야 돼요?
Case by case인데요. 좀 더 진한 맛을 오징어로부터 뽑아내실 거면 껍질이 있어야 되고요.
어.
좀 부드럽게 드시고 싶으면 껍질을 벗기시는 게 좋습니다.
아. 아.
칼집 내고 계시고.
오징어 칼집 내기.
아, 확실히 칼이 다르죠.
아, 근데 김도윤 셰프님은 서두르질 않으시네요.
그러니까요.
네, 너무 느긋하세요.
원래 뭐 대가의 여유 아니겠습니까?
아.
아,
음.
어, 되게 맛있는 냄새 나요.
아, 이거 이런?
뭐가 볶아져가지고 맛있는 냄새.
야, 이게 이게 뭐라고 서서 보게 되네. 야.
어, 바지락, 바지락.
어, 들어갔다.
어.
아우.
홍가리비.
맛있겠다.
어!
화이트 와인?
아, 좋은 재료 많이 쓰는데.
오, 야.
다 취하게 만드는 거죠, 그죠?
아, 저거 먹으면 진짜 다 취하겠네.
아.
와인으로.
오.
이야, 씨.
오늘 우리 조커는 평소보다는 아주 빨리 조리를 하고 있습니다. 자, 김도윤 셰프님은 굉장히 느긋하게 지금 하고 있는데
어?
십 분이 지났습니다.
와. 셰프님 뭐가 느긋해요, 그죠?
프로페셔널의 여유.
뭔가 천천히?
네. 자, 우리 김도윤 셰프님은 지금까지는 재료 손질만 하셨어요.
십 분 삼십 분인 거 알고 계시죠?
아, 지금 저기 뭐죠?
지금 바질 페스토 넣은 거 아니에요?
네, 바질 페스토예요.
아, 된장을, 지금 된장을 풀고 계세요.
와, 된장 토마토는 진짜 처음 들어봐요.
어울릴까?
소시지면은
어, 입 열었다. 조개가 입 열었어요.
와.
어, 뭐 시큼시큼한 냄새 나요.
어, 좋은데?
외국 냄새 나요, 외국 냄새.
지금 저거는 소시지인가요?
네, 소시지.
어, 아우, 내가 제일 좋아하는 소세지. 소세지.
저기는 뭘 진짜 잔뜩 넣었네.
야, 근데 특이하긴 하네요. 해산물 스튜 같은데 소세지가 들어갔어요?
소세지는 어디다 넣어도 다 맛있잖아요.
그쵸.
그렇죠.
네. 맞아요.
김도윤 셰프님은 아직까지는 어떤 요리를 하는지가 명확하지가 않습니다.
오, 맛있을 것 같아.
어.
아니 근데 저기 지금 들어간 재료만 보면 우리 조커 거 맛있을 것 같아요.
예.
진짜로요.
자, 우리 조커가 신경을 지금 많이 쓰고 있어요.
어, 고추씨, 고추씨.
아, 고추씨까지.
난 해장국 스타일.
자, 익은 토마토를 우리 김도윤 셰프님은 어떻게 하실지. 저걸 하나하나 다 까는 걸까요?
거짓말. 진짜?
아, 저걸 다 깝니까?
시간 될까요?
저게 으깨는 건가요? 까는 건가요? 껍질을.
까는 거요.
어, 저 토마토 저거 진짜, 아우, 세상에나. 안 까지는데 저거 세상에나.
이거 원래 까는 건데
잘 안 까져요.
잘 안 까신다고 합니다.
제발 십 분 남았어요.
자, 십 분 남았는데 저거 깔 시간이 있을까요?
어우, 내가 손에 땀이 나.
어.
자, 십 분 남았습니다. 마지막 점검을 위해서 우리 정지선 셰프님이 내려가서 한번 봐주시겠습니다.
가서 까줘.
진짜 같이 까드려야 될 것 같은데?
까드려, 빨리.
오, 또 가까이 보니까 비주얼이. 오.
냄새 어때요?
햄 향이 굉장히 많이 나는데요. <laughs>
부대찌개 향이 살살 나는 것 같은 느낌이 있어요, 지금.
네.
어, 그래도 비주얼 되게 훌륭해요.
아, 감사합니다.
셰프님 도와드릴까요?
괜찮아요.
셰프님 팔 분 남았어.
응?
팔 분 남았어, 팔 분.
어.
셰프 오늘 나올까요, 요리?
어.
아, 해산물 넣고 익혀야 되네.
응, 이거 금방.
셰프 불을 켜요.
자, 팔 분 삼십 초입니다. 김도윤 셰프님. 토마토 까다가 시간을 많이 잡아먹었어요.
셰프 이렇게 안 좋으세요? <laughs>
응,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걱정돼.
아, 이쪽도 냄새가 나기 시작합니다.
진짜 반응이 없어, 반응이.
어, 가위가.
가위 여기 있잖아요. 가위 여기 있잖아요.
아.
아, 김도윤 셰프님이 살짝 지금 토마토 때문에 아, 정신이 없어요.
집에 괜찮으신 거죠?
지금 토마토가 안 까져가지고. 자, 칠 분 남았어요. 칠 분.
아까까지는 굉장히 약간 좀 여유로운 척 하셨던 것 같은데.
가위, 가위가 좀 빨라졌어요, 셰프님.
자, 우리 조커, 조커가 아까 빵으로 좀 재미를 봤거든요. 빵을 지금 다시 굽고 있습니다. 자, 내려가서 보시니까 어떠세요, 지금?
김도윤 셰프님이 아무 별, 표정이 변화가 없지만 굉장히 긴장하고 계신 것 같아요.
아, 자, 이제 슬슬 마무리를 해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일 분 남았습니다. 일 분.
자, 과연?
전 다 끝났습니다.
오!
와.
삼십 초. 삼십 초 남았어요. 빨리 담으셔야 돼요, 이제. 자, 김도윤 셰프님이 표정을 알 수 없기 때문에 이게 뭐 잘 되고 있는 건지.
어, 담기 시작하셨습니다.
어, 담, 담고 계세요.
아, 드디어 담습니까?
와.
끝났습니다.
와.
와! 와.
아, 진짜 이렇게 막 보는 게 더 재밌다.
야.
<laughs> 진짜 시간 가는 줄 모르겠네.
자, 먼저 요리를 끝내신 조커부터 갖고 올라와 주세요.
네?
아.
조커 화이팅!
화이팅!
간을 제대로 했나?
어.
고맙습니다.
맛있죠?
아, 맛있어.
어때?
아. 아니, 어제 술도 안 먹었는데 지금 속이 풀리는 것 같아.
예. 아,
와.
이거 일 라운드 때 하고 같은 빵이에요?
예, 맞습니다. 예. 좀 하겠습니다.
음.
음.
빵을 일 라운드보다 잘 구우셨네요.
<laughs> 감사합니다.
이 두께의 차이가 정말 굉장히 큰 차이를 만들어내는 것 같아요. 우리 처음 해봤을 때 굉장히 두꺼웠잖아요.
예, 예.
지금 빵은 좀 얇고, 원래 이렇게 크루통이라고 하는 이 빵은 좀 얇은 게 더 맛있어요.
예.
더 고소하고.
자, 우리 김도윤 셰프님 요리를 들고 위로 올라와 주세요.
네.
뒤에서 보면 좀 우리 할머니가.
네, 고생하셨습니다. 국물은 맛있다.
평소에
음. 라임을 넣어가지고
와. 음?
이것저기 김도윤 셰프님은
음,
어, 된장에 토마토가 이렇게 잘 어울리는지 몰랐어요.
진짜.
네. 아, 너무 맛있다.
김도윤 셰프님은 본인 매장에서나 뭐 이런 비슷한 요리는 없죠, 메뉴에?
네, 저희 가게는 토마토 자체를 안 써요.
아, <laughs> 뭐 그렇게까지.
네. 토마토 안 좋아해서 전 아예.
뭐 토마토 안 넣어도 맛있는 것 같아요.
자, 두 분은 어떠셨나요?
우리는 그 지금 혼란이 온 게 뭐가 더 맛있다라고 얘기를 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각각의 개성이 너무나 뚜렷하게 다르고 토마토하고 된장하고 넣었을 때 이렇게 되는구나라는 거 오늘 처음 알았거든요. 그리고 기존에 지금 조커 마스크가 만든 음식도 너무나 조합이 좋고 맛있고 이렇게 또 달라지는구나라고 생각이 들고 그런 맛이 느껴지니까 고민에 빠졌습니다, 지금.
그럼
아, 진짜 어렵다, 오늘.
두 분은 살짝 회의를 좀 하시죠.
어렵다. 진짜 어렵다.
근데 진짜 맛있잖아.
네, 맛있어요. 정말 맛있었어요.
응.
대중성이면은 조코님이 맞는 것 같고 전문성이면 확실히 김도윤 셰프님이 만든 게 맞는 것 같아요.
둘 다 너무 잘했어. 응.
답을.
장훈이 형 다 드셨어.
어려워요.
둘 다 너무 잘했어.
진짜 어려워요.
아니요.
결정하셨나요?
네.
네.
어, 굉장히 고민을 많이 하셨어요. 자, 과연 이 라운드 토마토 베이스의 해산물 요리 승자는 과연 이 라운드 최종 승자는 누구일지.
자, 승자는
이 라운드 최종 승자는 누구일지.
자, 승자는 김도윤 셰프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김도윤 셰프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